탕탕탕, 박고 쏙쏙쏙, 빼고, 따고, 덜덜덜, 철고 풀고, 덜리고, 뚝뚝뚝, 자르고, 구부리고, 쓱쓱쓱, 톱질도 하고, 망치, 드라이버, 칼, 오프너, 커터, 렌치 등, 열 일곱 가지 기능을 단 하나로, 일초만에 변신해서, 뚝딱뚝딱, 하나로 요술 공부! 밖에서 텐트 칠때 떨어지고, 세고, 고장나고, 이 모든 고민 하나로 요술 공구만 불러주세요. 헐거워진 냄비 뚜껑 조여 탄탄하게 고쳐 쓰고, 싱크대 나사 조일 때도 쉽게, 수전 물셀 때도 쉽게 조여보세요. 잘안닫히는문 다시 달 때도, 택배 박스 정리할 때도 손쉽게, 아이들 자전거 수리도 쉽겠죠? 공구 찾아 해맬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전 이걸로 다할수 있어요. 3 8팔십이 그램의 초경량, 소모 힘 없는 분도 쉽게 쓰는 하나로 요술 공구. 하지만 강철 소재의 강력함은 그대로 캠핑장에서도 받고 자르고 절고 음식 준비까지 쉽게 쉽게 하나로 요술 공구만 갖고 나가면 병탈 때도 편리. 딱딱한. 도두 가기 너무 편하겠죠? 안 되는 게 없네요. 진짜 진짜 편해요. 수십 개! 또 저번한 공구 이거 찾고 저거 찾고 받는 게 뭐지? 노! 야외 캠핑, 낚시할 때도 가구 조립할 때는 물론, 취미 생활로 원예를 할 때. 반려견 집 만들 때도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쉽게 DIY 가구 배송받아 내 손으로 쉽게 조립. 역시 하나로 요술 공구. 주머니에 이거 하나만 갖고 다니면 너무 너무 쓰기 편해. 자를 때도 조일 때도 돌릴 때도 쓱쓱 자를 수 있고 탕탕 박을 수 있고 쏙쏙 뽑아낼 수 있고 펑펑 달수 있는 만능 중에 만능. 그래서 이름도 하나로 요술 공구. 취적 혁명 보관 파우치에 쏙. 작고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하나로 요술 공구 하나로 적다 본체 혹건 파우치 이 모두가 시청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받아서 써보시고 광고처럼 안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한글 포장 자신 있는 품질 빨리 주문하세요. 망치, 드라이버, 칼, 오프너, 커터, 렌치 등 17가지 기능을 단 하나로! 일초 만에 변신해서 뚝딱뚝딱! 하나로 요술 공구! 하나! 초경량, 초강도! 하나로 요술 공구! 382g의 초경량! 손목힘 없는 분도 쉽게 쉽게! 하지만 강철 소재의 강력함은 그대로! 받고, 빼고, 조이고 풀고, 자르고, 구부리고, 덮칠하고, 병도타고 나무도 다듬고 수십가지 공구가 해내는 일을 하나로 요술공구 하나로 오케이! 이거 하나면 다 되네요 둘! 고치는데 천지! 하나로 요술공구! 헐거진 냄비 손잡이 조여 탄탄하게 고쳐쓰고 풀어진 행거나사 조일 때도 쉽게 수전 물셀 때도 쉽게 조여보세요 가구 조립할 때는 물론, 잘안 다치는 문 다시 탈 때도, 간단히 끈이나 철사 잘라내야 할 때도, 언제 어디서나 고장났을 땐, 한나로 요술 공구! 세 누구나 쉽게 쓰는, 한나로 요술 공구! 큰 공구 다 구비할 수도 없고, 사람 부르면 목 던들고, 여성도 손쉽게, 간단하게 고치고, 자르고, 조일 수 있는, 초간편 공구 혁명! 공구 없는 집은 기본. 공구 많지만 쓰기 불편하고 찾기 힘들었던 분도 캠핑 다니는 분들 필수 중에 필수. 이거 하나만 갖고 나오면 땔감 나무도 다듬고 텐트도 치고 캠핑 필수품이에요. 야외 캠핑, 낚시할 때도 가구 조립할 때는 물론 취미 생활로 원예를 할 때, 반려견 집 만들 때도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쉽게 냄비 뚜껑 조여 탄탄하게. 고쳐쓰고 수전 물셀때도 쉽게 조여보세요 아이들 자전거 수리도 쉽겠죠 탕탕탕 박고 쏙쏙쏙 빼고 달고 덜덜덜 절고 풀고 덜리고 뚝뚝뚝 자르고 구부리고 씩씩스껍질도 하고 나무도 다듬고 망치, 드라이버, 칼, 오프너, 커터, 렌치 등 열일곱 가지 기능을 단 하나로 1초 만에 변신해서 똑딱똑딱 하나로 요술 공구 382g의 초경량 소모 힘 없는 분도 쉽게 쓰는 하나로 요술 공구 취지역 명용 보관 파우치에 쏙 작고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하나로 요술 공구 하나로 똑딱 본체 보관 파우치 이 모두가 시중가 59,800원에서 50% 폭탄 인하! 29,900원! 29,900원! 받아서 써보시고 광고처럼 안 된다면 100% 전액 한글 포장! 자신 있는 품질 빨리 주문하세요! 탕탕탕 받고! 쏙쏙쏙 빼고! 따고! 덜덜덜 절고! 풀고! 돌리고, 뚝뚝뚝 자르고, 구부리고, 쓱쓱쓱 턱질도 하고 망치, 드라이버, 칼, 오프너, 커터, 렌치 등열 일곱 가지 기능을 단 하나로! 일초 만에 변신해서 뚝딱뚝딱 하나로 요술 공구! 밖에서 텐트 칠때 떨어지고, 세고, 고장나고 이 모든 고민 하나로 요술 공구만 불러주세요! 벌거지 냄비 뚜껑 조여 탄탄하게 고쳐 쓰고 싱크대 나사 조일 때도 쉽게 수전 물셀 때도 쉽게 조여보세요. 잘안 다치는 문 다시 달 때도 택배 박스 정리할 때도 손 쉽게 아이들 자전거 수리도 쉽겠죠. 382g의 초경량 소모 힘 없는 분도 쉽게 쓰는 하나로 요술 공구. 하지만 강철 소재의 강력함은 그대로 캠핑장에 서도 받고 자르고 절고 음식 준비까지 쉽게 쉽게 하나로 요술 공구만 갖고 나가면 병탈 때도 편리 간단히 끈이나 철사 잘라내야 할 때도 언제 어디서나 고장 났을 땐 하나로 요술 공구 비접형용 보관 파우치에 쏙 척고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하나로 요술 공구 하나로 뚝딱 본체 보관 파우치 이 모두가 시중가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받아서 써보시고 광고처럼 안된다면 백 퍼센트 전액 한글 포장 자신 있는 품질 빨리 주문하세요.